자, 오늘은 변형률 변환방정식 전단 변형률.
어, 전단 변형률.
이 앞전에 고체역학 강의에서 변형, 변환방정식 수직 변형률 설명했었고, 오늘은 전단 변형률 한번 유도해보는 어, 시간을 가질 텐데, 뭐 유도하는 과정은 몰라도 되는데 알면 좋지.
어, 음, 음, 아, 어, 어, 음,
음. 뭐 이거 들으시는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마지막 쪽 마지막 쪽에 있는 그 변환방정식 변환방정식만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는데, 어, 이런 과정으로 아, 유도가 됐고, 음, 됐구나.
어, 아, 유도돼서, 음,
알면 좋다. 자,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설명하기 전에
어,
앞전에 변형률에 대해서 강의가 있을 때 그때는 수직 변형률, 전단 변형률에 대해서 그냥 강의를 했어.
어, 음,
요거는 오늘 하는 건 변환 방정식.
변환 방정식,
음. 그때 전단 변형률에 대해서 강의를 할 때
어,
이렇게 물체가 있었어. 이렇게 엑스, 와이로 요 물체가 있었어.
어, 어,
그래서 여기 전단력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찌그러진다고 했지. 이런 식으로 음, 찌그러지고, 물론 요 각도는 아주 미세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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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미세하다고 가정하는 거야. 자, 각도가 미세하다. 그때 전단 변형률은 이렇게 표현됐고,
어,
감마로 표현됐고, 그 다음에 이쪽 길이,
어,
길이분의 요 변형된 양, 요거를 요거라고 정의를 했었다고.
아, 어, 음, 음,
음, 정의를 했다고. 그래서 아, 여기가 L이 아니고 여기가 L이지. 여기가.
음,
음. 그래서 이걸 각도로 표현하면 탄젠트 세타다.
아,
음. 탄젠트 세타다.
어,
근데 이게 미세할 때는
어,
거의 세타랑 유사하다고 내가 이야기를 했었어.
음,
음. 그래서 변형률은 결국은 각도다.
음, 음,
자, 뭐 무슨 각도냐? 찌그러지는 각도다.
생각,
어, 라고 이야기를 했, 설명을 했었지.
음,
음, 그게 이제 이 변형률, 전단 변형률 변환 방정식의 시작이 되는 거야. 음, 자, 전단 변형률 시, 전단 변형 시에 재료가 찌그러지는 각도를 전단 변형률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 음, 자, 전단 변형률은 재료가 변형될 때 N방향과 T방향의 각도가 감소한 양이다.
음, 어, 전, 음, 어,
그러니까
음,
아까는 요러, 원래는 이렇게 직각으로 돼 있는데 얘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음,
요 직각이던 게 이렇게 각도가 작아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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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만큼 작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감소한 양이다. 각도가 감소한 양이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양을 의미하는 것 같다.
뭔가,
이 감소하는 양을 의미하는 것 똑같, 똑같은 거지.
아,
아까 이 각도가 전단 변형률이라고 그랬잖아.
어,
근데 이 각도는 원래 구십 도인데 얘가 변형되고 난 뒤에 각도가,
어, 어,
각도가 됐을 때 얘가 감소한 양이지.
어, 아, 맞네.
음, 이 감소한 양을 음, 의미하는 거다.
어, 음,
음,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음,
자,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
음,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직사각형이야.
아,
근데 지금 요거는 지금 복합적으로 전단력이 가해졌거든.
어, 어,
이쪽으로도 가해지고 이쪽으로 가해지고. 그 얘가 위아래로 다 찌그러졌잖아.
아, 맞네.
다 찌그러졌잖아.
어,
음. 원래는 복합적으로 하면 헷, 헷갈리는데 이건 정의를 하기, 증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음. 자, 이쪽 대각선, 이쪽 대각선 방향으로의 대각선 방향을 N 방향이라고 하자.
어,
자, 이건 엑스와이 방향이고 엑스와이 축인데 우리 변환 방정식이라는 거는 정해진 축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어떤 축에 대해서도 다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내가 N 방향과 T 방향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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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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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쪽 방향을 N 방향으로 놓을 거야.
N,
음. N 방향.
어,
그럼 여기에 수직하는 T 방향이 있겠지.
T,
음. 자, 이 각도가 감소하는 양이야.
아니야,
감소하는 양. 변형이 왔을 때.
어,
자, 얘를 전단력을 줘가지고 이렇게 변형이 왔어.
어,
하면 대각선 방향이 바뀌잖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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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죠? 요걸 N 다시라고 하자. 자, N 다시라고 하자. <clears throat> 그럼 이쪽에 T 다시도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면 원래는 N과 T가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데, 어?
어,
새로, 새로 생긴 N 다시와 T 다시는 구십 도가 안 돼. 찌그러졌기 때문에. 응, 찌그러졌어.
아,
근데 그때 이때의 N 다시와 T 다시는 한 방향으로 전단력이 가해졌다고 가정하는 축입니다.
어,
어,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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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그래서 각도가 지금 여기는 왜 이렇게 크잖아.
어, 음, 음, 음,
여기는 작지. 요 차이만큼 찌그러진 거야. 음. 자, 그걸 깔고 증명을 시작합니다.
음,
음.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 자, 증명은 뭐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하고 이제 넘어갈 거야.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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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차피 이해하기는 어렵고 공부한 사람이 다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이해해야 돼. 자, 이렇게 다 주어졌어.
음,
변형 전에 X 방향으로의 길이를 디엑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dy, 그 다음 변형 후에 세로축을 dy, 여기도 dy 다시겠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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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dy 다시고, 여기는 당연히 dx 다시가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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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표현 안 됐지만 필요가 없어서. 그 다음에 여기가 n 방향이니까 여기는 디엔이라고 둘 거야, 길이를.
음, 음,
그러면 변형됐을 때 이 대각선 길이는 지금 더 길어졌지.
어,
자, 이 더 길어진 대각 평행 사변형의 대각선 길이를 디엔 다시라고 할 거야.
어,
자, 이렇게 두고 자, 증명을 시작합니다. dy dot과 디엔 dot 사이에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어, 어,
자, dy dot 여기야 디엔 dot 요거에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이렇게 표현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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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등학교 나온 고등학교 때 나온 것 때문에 공대 온 사람들은 대부분 이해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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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서 출발을 하거든. 자, 사인 법칙을 적용했어. 그리고 dy dot은
음, 어,
일 플러스 입실론 y 곱하기 dy다.
어, 어, 어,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전단 변형률을 약간 변형시킨 건데, 음.
음, 음,
자, 원래 dy dot은 <clears throat> dy dot은 음, 지금 길이가 원래는 요거였는데 이렇게 늘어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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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요건 지금 수직 변형률이야. 수직 변형률 개념이야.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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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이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입실론이잖아. 감마 이거 아니다. 이 전단 변형률 이거 아니고 입실론이잖아. 자, 길이가 늘어나, 늘어난 이 길이는 원래 길이 dy의 음?
어,
dy 더하기에 변형된 양이잖아.
어, 어, 어,
자, 변형된 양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음,
근데 입실론은, 그러니까 변형률은 원래 길이 분의 변형량이잖아.
어, 음, 어,
그래서 근데 이 지금 길이는 dy라고 했잖아.
어,
여긴 dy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입실론 곱하기 dy야. 그러니까 입실론 곱하기 dy야 얘가.
어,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돼. 어.
아, 똑같이, 아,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리하면 이렇게 돼. 자, 이렇게 요 식을 이제 임으로 식 이를 대입한다.
어, 어, 어,
여기에 대입을 해.
그래서 정리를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음,
요거는 공부하는 사람들이 다 해보면 돼 한번.
음, 음, 음.
자, 이 식삼을 간단하게 만들 겁니다. 우리 수직 응력 변형 방정식 할 때도 내가 설명을 했는데, 자, 여기 있는 요 사인 괄호에서 이 파이 플러스 감마 엑스와이 요거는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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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왜냐면 전단 변형률인데 이게 되게 작다 그랬잖아 내가.
어, 어, 어,
어. 이게 과변형, 과도하게 진짜 실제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만큼 변형하면 이렇게 적용할 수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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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미세하게 변형한다고. 우리 쇠를, 쇳덩어리를 어, 힘으로 막 진짜 아무리 세게 밀어도 진짜 조그맣게 변형되거든.
아, 아,
이 각도가 아주 미세하단 말이야.
아, 좀,
근데 이건 구십 도잖아.
어.
그럼 여기에 비해서 되게 미미하기 때문에 없다고 생략하는 거야.
아, 맞다. 그때 얘기했었다.
음, 자, 생략하면 사인 이분의 파이가 된다.
응,
뭐 사인 구십 도는 아, 일이, 일이다.
응, 일, 아, 아,
맞지? 여기 이렇게 되고 구십 도 일이잖아. 이게. 자, 일이다. 그럼 얘는 일이니까 없어지겠지.
어, 맞네.
그럼 얘만 남겠지.
어, 어,
얘 곱하기 일이니까. 자, 그 다음에 디와이는 디엔 곱하기 사인 세타다. 이건 앞에 그림 보면 얘가 디와이는 요 디와이는
응, 응,
디엔 곱하기 요 사인 요 세타니까 사인 세타다.
아, 아, 음,
음, 요건 뭐 누구나 알, 알 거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 요거 좀 복잡잖아.
음, 음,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나오는 사인 코사인 공식 이용해서 이렇게 분해를 해줘.
어, 어,
두 개로.
어, 어,
그러면 그랬을 때
어,
요거는 일이 되겠지.
아,
그리고 어 그리고 얘는
어,
자, 얘도 작은 값이고 얘도 작은 값이야.
가,
미세한 값일 때는
어,
시타가 미세할 때는 거의 그냥 세타와 같다고 내가 이야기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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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사인 빼고 각도만 이렇게 오는 거지.
아, 그렇네.
음, 음. 얘는 왜 없어지냐 하면은 코사인은 되게 작으면은 일에 수렴해.
응, 응, 아,
자, 코사인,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어, 예,
여기가 일이잖아. 근데 요, 여기가 영 도인데 이쪽으로 가면 이제 각도가 점점 커지는 건데 되게 미세하면 어떻게 되겠어?
어,
거의 일이랑 거의 비슷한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이건 일이 되니까 요것만 남아.
그러니까 사인 세타. 어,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요거는 여기 넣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
어, 어. 이렇게 들고, 놓고,
요걸 다시 여기 집어넣어. 자, 넣어서 정리하면
어,
성립하고 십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요게 이렇게 변형이 돼.
어, 어,
그 다음에 요걸 다시 풀어가지고 정리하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 어, 음, 음,
이때 또, 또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때 요 끝에 항 요거 있잖아요.
음,
요거 요거는 거의 영과 같다.
음, 어,
왜냐? 수직 변형률도 되게 작다고 했고, 수직 변형률이든 전단 변형률이든 되게 작아.
어, 어,
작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어,
어. 근데 얘도, 얘도 작잖아.
어, 어, 아,
얘도 작단 말이야. 이 다 각도인데 변형된 각도도 작고 수직 변형률 다 작은데 각 작은 거에다 작은 걸 곱하면 더 작아지겠지.
어, 어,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 하면 영 점 영일이 되니까 더 작아지잖아.
아, 더 작아지네.
근데 얘는 영 점 영영 몇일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또 더 하니까 더 작아지지.
어,
결국 영이랑 거의 비슷해.
아,
얘들은 실제 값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영에 가까우니까 그냥 영을 표기하고 날려버리는 거야.
아, 어,
그럼 이 식만 남겠지. 이 식만 이렇게 남는다.
어,
자, 이 식 육에 챕터 십에서 있는 식 칠을 대입하면, 음, 대입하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대입하면, 음,
음, 궁금하면 요 챕터 십에 식 칠을 한번 찾아보면 돼.
어, 음,
자, 대입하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다시 끌고 온다.
음,
음, 이렇게 돼요.
아,
그 다음에 식 칠에
어,
세타 n은 x축과 각 세타를 이루고 있던 선이 회전한 각의 크기다.
어, 크기,
자, 보자. 자, 요, 요거는 x축과 각 세타를 이루고 있던 선이, 요만큼 세타를 이루고 있던 선이
어, 어,
회전한 각의 크기다.
크기, 크기,
자, 얘를 전단력 줘서 변형시켰잖아.
어,
그 대각선이 여기 있던 게 일로 갔잖아.
어, 어, 아,
요, 요 각이잖아. 요걸 요렇게 표현한다고. 음, 표현하고, 그림 일의 세타 타우 탄젠트는 x축과 요런 각도를 이루고 있던 선이 회전한 각의 크기다.
어, 어, 아,
음, 여기서 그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지.
음, 음, 음,
자, 각의 크기다. 식 칠에 세타 대신에 요걸 대입을 해보는 거야, 한번.
음, 음,
어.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어.
아,
어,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공부하는 학생들 한번 스스로 해보면 돼.
어, 음,
음, 디테일하게 설명은 못한다.
어,
자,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어,
아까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내가 설명했던 게
어, 어,
자, 전단 변형률은 재료가 변형될 때 결국 N방향과 T방향, 여기서 N방향과 T방향의 각도가 감소한 양이다.
음, 네. 응, 어, 음, 어, 감사합니다.
자, 아까 엔티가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데, 자, 한쪽 방향에 전단력이 자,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데 전단력이 이렇게 가해져 갖고 이렇게 변형되면 요만큼 각도가 줄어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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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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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구십 도가 안 되잖아. 이제 안 되잖아. 구십 도가. 요 줄어든 감소한 양을 의미한 것과 같다고 얘기했잖아.
야, 어,
얘도 마찬가지로 엔티가 구십 도를 이루고 있었는데 각도가 줄어든다고. 여기는 이만큼 움직였는데 여기 요만큼밖에 안 움직이, 안 움직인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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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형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그 말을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고.
어, 아,
음. 이렇게 되, 되는데 요거랑 요거를 이렇게 각각 집어넣는 거지.
어, 어, 아, 어, 하면, 어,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 자, 우리 이배각 공식 대입해 가지고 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된다.
어, 저, 아, 정리하면, 음,
이 되는데 이거를 이제 전단 변형률에 대한 변형률 변환 방정식이라고 한다.
어, 이제 보시, 아, 편, 편,
자, 요것만 외워서 계산할 때 써먹으면 돼.
어, 아, 이식만,
음, 우리 응력 변형, 응력 전단 응력에 대한 변형률 변환 방정식 배웠었는데 이거랑 거의 흡사하거든.
응, 응, 음,
우리 수직 응력에 대한 변형률 변환 방정식하고 수직 변형률에 대한 변형률 변환 방정식 우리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했잖아.
거의, 어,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해. 어, 그래서 수직, 수직 응력과 전단 응력 변형률, 아, 변환 방정식만 알고 있으면 이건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자동으로 외울 수 있어, 쉽게.
어, 어, 아, 비슷해서 외우기 쉽겠네.
그래서 알고 써먹으면 돼. 음, 써먹으면 되는데, 음, 이런 과정을 한번 이해하고 나면은 전단 변형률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이야기, 이해를 할 수 있지.
어, 유도, 음, 아, 그렇겠네.
음, 그리고 나는 강의하는 사람으로서 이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고.
어, 음,
자, 그래서 오늘 전단율, 전단 변형률에 대한 변형률 방정식을 한번 유도를 해보았습니다.
어.
자, 여기서 끝.